2023년 4월 13일 목요일. 열왕기상 7에서 9장. 주님을 인정하며 빌며 간구할 수 있는 복. 인물은 어떻게 했는가? 뉘우치고 돌아올 곳이 있었다. 용서를 빌면 받아주는 곳이 있었다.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그 이유를 갑자기 마구 생산해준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내가 자기 변명으로 헤매고 있을 때 부드럽게 더 당겨주시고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 뉘우치고 돌아오면 반드시 받아주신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게 해주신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제는 대화 중에 내가 이야기에게 마음이 상하는 일이 있어서 이야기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도 내가 마음이 풀리지 않았다. 사실 그런 것이 인생과 관계를 좀먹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다. 그래도 잠시 기도하고 유튜브 편집을 좀 하다가 마음이 풀렸다. 내가 예민한 부분들을 알려주시고 돌이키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또 시간을 옮겨서 셀 모임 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 또 내가 마치 소치나 보험을 판매하는 사람처럼 복음을 실적 위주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짚어주시고 마음의 부담에서 자유롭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솔로몬이 기도해서 나도 돌아온 것처럼 나도 내가 있는 자리에서 기도의 단을 쌓는 자가 되면 된다. 그냥 하나님 앞에 앉아있고 존재하는 것에 더 집중하면 된다. 할렐루야. 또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것을 반성하고 있었는데 이무미 선교사님을 통해서 오히려 이런 특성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 뜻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감사하다. 간직하고 싶은 성경 9절 8장 33, 34절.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님께 죄를 지어 적에게 패배하였다가도 그들이 뉘우치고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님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으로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나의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빌며 간구하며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마음을 끊어낸다. 나는 환자를 달아내리는 사람이지 의사가 아니다. 의사보다 더 무서운 것이 오진이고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전도하겠다는 생각보다 이미 전도한 사람들의 마음을 더 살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겠다. 기도. 주님 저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전도에 대해 다시 점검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계 맺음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 쓸모없는 일입니다. 솔로몬의 성전마저도 주님 앞에서 어느덧 쓸모없는 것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기억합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오늘 존재하는 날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